자, 한국, 미국 주식아 그냥 평균 정도만 좀 해줘라. 12월에도 평균 정도만 해주면 돼. 제발, 제발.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자, 12월이 왔으니까 보통 주식이 12월에 어떻게 움직이나 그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산타 형님이 오셔가지고 내 주식을 올려줄 것인가, 그게 지금 중요합니다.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은 주가 상승 아니겠습니까? 계절성, 이게 의외로 자주 맞습니다. 지금 3월부터 제가 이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 5번 정도는 패턴대로 갔고 3번은 달랐고 1번은 좀 중립, 그러니까 세모 정도였습니다. 자, 12월에도요 주식이 보통 계속 오릅니다. 11월, 4월에 일환이잖아요. 그쵸? 자, 코스피의 2000년부터 2021년 12월 평균 수익입니다. 12월이죠. 네, 보시면요, 보통은 12월에 코스피가 큰 조정 없이 계속 쭉 오르다가 요때 살짝 좀 미미하다가 크리스마스 후에 다시 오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게 매년 그런 거는 아닌데, 작년 같은 경우에도요, 이 주황색이 코스피인데 코스피가 12월에 꽤 많이 올랐습니다. 아시다시피 작년 7월부터 코스피는 벌써 하락장에 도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12월에는 꽤 크게 반등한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패턴대로 서서히 오르지는 않고 초반에 이렇게 왕창 오르다가 그 후에 횡보하는 모습을 주로 보였습니다. 여기까지 오르니까 너무 많이 올랐네 하니까 아, 좀 쉬어가자 이렇게 한 것 같고요. 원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야 되는데 결론은 비슷했습니다. 결론은 작년 12월에 코스피가 꽤 많이 올랐다라는 거였고요. 다만 초반에 좀 많이 오르고 그 후에 횡보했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원래 확률과 특정 사례는 완전히 다를 수 있다. 그거를 제가 매월 이 월별 패턴을 올리면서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요, 근데 코스피보다 조금 위력이 떨어집니다. 보통 코스닥은 처음에 좀 올랐다가 좀 이제 횡보하다가 15일까지 올랐다가 그 후에 작살났다가 크리스마스 직후부터 이제 12월 마지막 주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무스하게 올라갔던 코스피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보면은 산타가 코스피에 오는 것보다는 코스닥으로 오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이게 아마 대주주 매도 매수 패턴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대주주 같은 경우는 저기 양도소득세 같은 걸 내야 되는데 이제 그게 내기 싫으니까 좀 손실을 보는 주식들을 이 12월 중반 정도에 많이 팔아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기간이 지나면은 그거를 다시 되사는 현상이 있지 않는가, 그런 거를 우리가 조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주주 수급 때문에 12월에 코스닥 주식이 많이 떨어졌다가 크리스마스 후에 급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닌가, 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물론 우리가 이거를 알면은 크리스마스 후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참고로 이 말을 작년에 했다가 작년 1월 초에는 이게 잘 안 통했거든요. 보통 코스닥이 12월 마지막 주와 1월 초에 강하게 오르는데 1월 초에 코스닥이 안 올랐기 때문에 제가 그때 욕을 좀 먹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확률이 85에서 90%라는 거는 그게 틀리는 10에서 15% 구간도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2021년에는 어땠는가? 2021년에도 코스닥이 꽤 좋았어요. 이때 한국 시장이 벌써 하락장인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패턴도 얼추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쫙 오르다가 그 다음에 좀 떨어졌는데, 네, 그런데 이제 보통은 이제 코스닥이 이때부터 이때까지만이 부진해야 되는데 이때 뭐 크게 부진하진 않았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후에 계속 오른 것까지도 네, 비슷했습니다. 작년을 보면요. 그래서 얼추 패턴대로 움직였어요. 그래, 이때 12월 말까지만 해도 한국 주식시장이 분위기가 꽤 좋았습니다. 이때만 해도 2900대 후반인가 뭐 이랬거든요. 네, 그 후에는 다 아시죠? 2100대까지 떨어진 거. 지난 11월 패턴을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코스피의 그 보통 패턴이 이거고요. 이게 실제 패턴이었어요. 얼추 비슷하게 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11월에는 보통 코스피가 초반에 세게 오르고 중반에 좀 조정받다가 후반에 오르는 그 모습을 보이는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초반에 좀 심하게 많이 올랐어요. 8% 올랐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조정이 좀 있었고, 이제 말에 다시 이렇게 극복하는 모습. 그러니까 얼추 비슷하게 갔다라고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하루하루 보면 완전히 맞지는 않지만요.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 계절성이 맞을 때도 꽤 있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까지는 그래도 반 이상은 맞았던 것 같아요. 이 계절성 패턴들이요. 네, 굉장히 흥미롭죠. 그죠? 심지어 올해 같은 별로 이렇게 안 좋은 장에도 한 절반 정도, 절반 이상은 맞았습니다. 둘 겹치면 이렇게 보여가지고 야, 이게 뭐가 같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는 이 계절성의 방향을 봐야 돼요. 근데 폭은 아무래도 좀 다릅니다. 왜냐면은 이게 20년이 평균이잖아요. 근데 당연히 그 특정 해의 수익은 이제 그거보다 훨씬 더 크거나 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 평균이 나오는 거니까요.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변동성이 좀 크기 때문에 폭이 좀 평균보다 큰 거 모습을 좀 우리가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거를 보면은 방향은 얼추 맞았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 코스닥도 전반적으로는 11월에 이제 주식이 이제 오르는 편입니다. 여기도 초반에 좀 이렇게 올랐다가 이제 좀 횡보거리다가 이제 오르는 모습인데요. 네, 11월에 실제로 코스닥도 처음에는 이제 꽤 많이 올랐다가 좀 횡보했다가 다시 막판에 좀 만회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일 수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 코스닥도 얼추 11월에는 비슷하게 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코스닥도 11.4 전략에 열심히 참여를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자, 예, 그죠. 둘을 겹치면 이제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늘 말해서 아시겠지만 올해는 중간 선거의 해이다. 중간 선거의 해에는 보통 바닥이 온다 이거죠.
네, 그 중간 선거하는 4분기 수익 날 확률이 83%고요. 올해도 왠지 수익이 날 것 같은 강한 분위기입니다. 네, 평균 중간 선거 있는 4분기에 S&P 500이 6% 정도 상승을 하는데 올해도 4분기부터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10월 12일부터 10.6% 올랐다라고 썼는데 제가 좀 거짓말을 썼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이제 어젯밤에 또 3, 4%, 2%인가 3%또 올랐잖아요. 파월이 어허 좋습니다 해가지고 네, 그래서 이거보다 더 올랐습니다. 네, 나스닥도 반등을 했어요. 10월 10일부터 6% 반등한 후에 어제 또 3% 정도 올라가지고 지금 거의 한 10% 정도 온 것 같더라고요. 네, S&P와 나스닥 둘 다 비슷한 패턴입니다. 중간선거 있는 해에는 보통 4월까지 좀 가다가 비실거리다가 4분기에 만회. 네, S&P 500 같은 경우도 4월까지 어떻게 가다가 그 다음 비실거리다가 4분기에 만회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올해 놀랍게도 이 계절성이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 계절성 보라니까 이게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제가 이제 매월 다음 달 일별 평균 수익을 이렇게 올려드리잖아요. 자, 12월 같은 경우는 코스피는 평균적으로 이제 행복하고 코스닥은 좀 들쭉날쭉거렸다가 대주주 매도 때문에 12월 중순에 팍 빠졌다가 12월 말에 다시 만회하는 모습을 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국, 미국 주식아 그냥 평균 정도만 좀 해줘라. 12월에도 평균 정도만 해주면 돼. 제발 제발 이라고 말하고 싶고요. 제가 이걸 한 50개월 정도 분석을 하면은 계절성이 어느 정도 유효한가 그거를 좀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코스피 기준으로 5번은 얼추 맞았고 3번은 틀렸고 한 번은 반 정도 맞았습니다. 12월은 어떨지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 산타가 오셔가지고 호호호호 상승장을 가져옵니다. 양말에 상승장을 넣어줄게 포혹 하는 거를 제가 좀 보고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상당히 유익했다고 생각을 하며 동의하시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구독자가 별로 안 들어요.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싫어를 누르시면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